미추홀구 구민 여러분, 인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김두관입니다. 더 큰 파란 박우섭 예비후보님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우섭 후보님은 우리 정치의 생활정치, 현장에서 국민의 삶을 바꾸는 정치란 어떤 것인지를 일깨워준 분입니다. 삼선 미추홀구청장을 지내시면서 이를 몸소 보여주시기도 하셨는데요. 국회의장 비서실장, 국회 1급 정책연구위원을 지내셔서 국회를 잘 알고 계신 분이고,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부의장과 미추홀 을지역위원장을 지내시면서 당과 지역을 위해서도 정말 애써오신 분입니다. 미추홀과 대한민국을 위해 더욱 깊고 풍부한 지혜와 단단함으로 돌아오셨기에 박우섭 후보님께서 만들어가실 미래를 기대하고 응원합니다. 뜻깊은 개소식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새해 뜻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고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박우섭 후보님 화이팅! 축하드립니다.